오늘은 칠십구 편 파트에서 지맨이 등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고 스키비디 토일렛 칠십구 편 파트의 전개를 추측해보겠다. 지맨이 나올 이유는 간단하다. 그냥 타프기 아, 지맨 나옵니다 하고 스포일러에 보여줬기 때문이다. 바로 이 사진인데 이게 도대체 지맨이 나온다는 증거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 사진을 지맨과 비교해보면 왼쪽은 지맨의 의수 색인 주황색, 오른쪽은 지맨과 토일렛들의 상징 색인 노란색을 띠고 있다. 심지어 위에 있는 기지의 구조물은 지맨의 머리 장식과도 비슷하게 생겼다. 이건 그냥 빼박이다. 자, 그럼 지맨이 등장한다는 전제하에 칠십구 편 파트의 전개를 한번 추측해보자. 일단 지맨이 이전에 했던 대사를 살펴보자. 그들이 나를 먼저 찾아야겠지 라는 말을 했었다. 만약 파트에서 지맨이 등장한다면 지맨은 카메라 기지에 있었다는 뜻이 된다. 그래야 그들이 나를 찾아야 한다는 말이 성립되고 지맨이 저거너트에게 말했던 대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할 수 있는 거다. 그런데 왜 지맨은 자신을 찾아야 활동을 시작한다고 했을까? 이 부분에서 의문이 생길 수 있다. 간단히 추측하자면 지맨이 카메라 기지에 어떤 함정을 준비해놨기 때문이고, 그래서 상대가 기지까지 올 때까지는 일부러 싸우지 않고 기다린 거라고 볼 수 있다. 이전 영상에서 내가 저거너트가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었는데, 만약 이 가설이 맞는다면 저거너트가 직접 오지 않더라도 지맨이 준비한 함정 덕분에 기동성이 떨어지는 파멸의 감시자와 말살자 잔당들을 상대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물론 역공작의 변수로 작용할 수도 있긴 하지만 우리도 아직 지맨 오 점 영의 진정한 힘을 모르기 때문에 지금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다. 좋은 하루 보내라.